윤성빈 선수입니다. 네.
유행어로 배우는 오늘의 중국어.
用流行语学中文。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早上好。
早上好. 자, 평창 동계올림픽 보고 있으시죠?
네, 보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전 세계에서 지금 이 동계올림픽에 관한 관심이 뜨끈뜨끈합니다.
네.
특히 어제 같은 경우는요, 쇼트트랙 여자 3000m 계주에서 금메달을 따주었습니다.
네.
우, 덕분에 많은 국민들이 힘과 용기를 얻었던 것 같아요.
네.
자, 금메달을 따다 중국어로 안 배워볼 수가 없는데요.
获得金牌。
获得金牌.
获得金牌。
获得 하니까 뭔가 좀 약간 획득하다?
네. 획득하다, 따다.
그쵸? 따다, 획득하다. 근데 뭘 땄냐면
네. 금메달, 金牌。
金牌 금메달을 따다.
네.
그러면 은메달을 따다는요?
银牌。
获得银牌.
맞아요. 获得银牌。
자, 그럼 동메달은요?
获得铜牌。
铜牌.
铜牌。
네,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金牌。银牌。铜牌。
왜 이렇게 힘들어하시죠? <laughs> 한국 선수들이 조금 도전하지 않았던 종목에서 금메달을 땄던 경우도 있었어요.
네.
특히 스켈레톤이었는데요. 우리 윤성빈 선수가 금메달리스트가 되셨거든요.
네. 네.
자, 금메달리스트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金牌得主。
金牌得主.
金牌得主。
아, 金牌가 금메달 그대로 가져오고 得主.
네. 得主 list.
획득한 사람.
맞아요.
이런 의미가 돼서 금메달리스트라고 한다고 하네요.
네.
사실 이 메달을 따지 않아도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로 엄청난 많은 땀들을 흘리고 있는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자, 국가대표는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죠?
国家队员。
国家队员.
国家队员。
국가 같은 경우가 国家죠.
国家。
队 같은 경우가 팀이란 뜻입니다.
네.
근데 员하니까 무슨 구성원.
员구성원.
그렇기 때문에 국가를 대표하는 팀원이다.
맞아요.
국가대표, 国家, 国家.
队员。队员。
자, 정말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 힘냈으면 좋겠다. 많은 응원하고 계실 텐데요.
네.
국가대표 선수들 힘내세요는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합니까?
为国家队员加油。
앞에 为가 붙었어요.
네.
为 무슨 뜻이죠?
네. 뭘 뭘 위하여.
아, 무엇 무엇을 위하여.
네.
무엇을 위하여?
为了国家队员。
아, 国家队员을 위하여 뭐 한다?
네. 加油。
加油 힘내라.
맞아요.
조금 너무 긴 것 같아요.
네.
좀 또 간략하게 못해요?
为你打 call。
아, 네 글자로 줄어들었어요.
네.
为你打 call.
<laughs>
우리 打 call 배운 적 있어요.
네, 맞아요.
打 call 하면 약간 응원하다, 환호하다 라는 뜻인데요.
응원하다.
근데 여기도 역시 앞에 为를 붙여서 그리고 为뒤에는 내가 응원하고 싶은 상대를 붙이고 그래서 너를 응원한다라고 하면 为你打 call.
맞아요, 맞아요. 붙여야 돼요. 네. 为你打 call。
그러면 김연아 선수를 응원한다.
为金妍儿打 call。
뭐라고요?
金妍儿。
아, 김연아.
네.
어렵네. <laughs> 为 김연아 打 call 이렇게 할 수 있겠다는 거죠.
<laughs> 네.
금메달을 따다.
获得金牌，
금메달을 따다.
获得金牌。
네, 국가대표를 응원했던 마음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에게도 응원의 메시지를 또 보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우리 배웠잖아요.
네.
난 너를 응원해.
为你打 call，
为你打 call. 여러분, 우리는 내일 만나요.
明天见。